고사성어 염화미소 미소 하나. 세상에는 말로 다 수 없는 순간이 있다. 누군가의 눈빛 하나 혹은 스쳐가는 미소 하나에 모든 마음이 전해지는 그런 찰나. 그 순간은 언어가 사라지고 오히려 침묵이 가장 큰 말이 되는 시간이다. 염화미소. 누군가가 꽃 한 송이를 들었을 때 제자 가운데 오직 한 사람이 미소를 지었다는 이야기에서 비롯된 말이다. 그 한 송이 꽃, 그 한 번의 미소. 거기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깨달음이 있었다. 말은 머리를 설득하지만 미소는 마음을 건드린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말을 주고받는다. 잘 지냈어? 괜찮아? 사랑해. 하지만 그 말들이 진짜로 마음을 전하고 있을까? 말이 많을수록 진심은 희미해지고 침묵 속에서 오히려 진심이 또렷해지는 경우가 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정한 교감은 말의 정확성이 아니라 마음의 투명도에 달려있다. 그리고 그 투명한 마음은 종종 말이 아니라 눈빛과 표정, 즉 염화 미소의 순간에 담긴다. 꽃을 든 미소는 지금도 전해진다. 그 미소에는 가르침도 명령도 없다. 그저 하나의 존재가 또 다른 존재에게 너는 이미 알고 있다고 말하는 듯한 깊은 신뢰와 이해의 표정이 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그런 미소를 보낼 수 있다면 어떨까? 말로 위로하지 않아도 괜찮아라는 한마디 대신 단지 웃어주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이 조금은 가벼워질 수 있다면 그건 이미 또 하나의 깨달음일 것이다. 어쩌면 염화 미소란 아는 자들끼리의 신호가 아니라 마음이 깨어있는 자와 깨어있지 않은 자의 경계일지도 모른다. 꽃을 본 이가 단지 꽃을 본다면 그는 아직 길 위에 있다. 하지만 꽃 속에서 무엇이든 될 수 있는 생명을 본다면 그는 이미 깨달음의 문턱에 서 있다. 우리가 미소를 지을 때 그 미소가 얕은 예의가 아니라 깊은 이해에서 비롯되길 바란다. 누군가의 말 뒤에 숨어있는 고요한 마음을 읽고 그 마음에 조용히 화답하는 미소 하나. 그것이 바로 오늘날의 염화 미소다. 현대의 대화는 빠르고 표면적이다. 하지만 진정한 소통은 느리고 고요하며 미묘하다. 미소가 누군가의 마음을 열었던 것처럼 우리도 언젠가 말보다 깊은 눈빛과 미소로 서로를 이해하는 순간을 다시 만날 수 있을 것이다. 그때 우리는 깨닫는다. 진실한 마음은 말하지 않아도 전해진다. 구독과 좋아요로 고사성어 챙기세요.